안녕하세요 여러분, 쿠쿠 중에 코코파. 오늘은 리세마라 3일차 무과금 3일차가 아닌 4일차, 리세마라 4일차 무과금 4일차를 시작해볼 건데요. 어제는 끝났을 때가 5-5니까 제가 5-5까지는 밀어놨어요. 그 이제 쿠키성은 4렙, 제일 오래 걸리는 쿠키성은 4렙 찍어놨고, 아직 쿠키하우스는 좀 오래 걸렸어요. 이제 역시 아직 계속 부족해서 못하고 있고요. 기타를 모았습니다. 네, 여기는 또 막내 있습니다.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아주 있습니다.
세계 통일이 풀려버렸어.
와, 드래곤. 근데 지금 괜찮지. 이렇게 서로 이렇게 하나하나씩 위험해집니다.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엄마한테 해달라 해요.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빨리빨리 가보겠습니다.
우리가 진리 없지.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자, 빠르게 빠르게 쭉쭉쭉쭉쭉쭉쭉쭉 가보겠습니다.
세계 통일이 풀려버렸어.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세계 통일이 풀려버렸어. 준비된 자가 승리하는 법이랍니다.
자, 나갈게요. 뽑기 시작하겠습니다. 뽑기. 자, 고급프로 고급 뽑기로.
너는 쿠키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알아?
아, 사이크 홀가 있는데? 그리고 네, 케이크 뭐냐? 페투치니 걔도 있는데.
쿠키들은 너무 연약해.
굳이 딸크레.
오늘은 어디 가볼까?
굳이 딸크레 쓸 이유가 있나? 마일리지는 많이 쌓였네. 마일리지는 많이 쌓였네. 자, 자유의 빛이 아직 남았어요. 그러면 빌드 투어저 좀 하고 올게요. 여기에 들어갈게요. 가입. 네, 됐습니다. 가입했습니다. 와, 가입했어요. 와, 가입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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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주시고 이렇게 sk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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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여기 이제 길토 가가지고 길토 입장권 길토 해야 돼요. 길토.
금기를 깨뜨린 대가를 모두 내기로 이번 무대도 잘하자.
자, 여기 나가볼게요. 지금 6단계라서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어. 미안한데. 내가 너무 약해가지고 9단계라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한번 하고 끝이야.
누군요?
끝이라고. 이러면 끝이야 나는. 와, 17,000 지렸다. 이 정도밖에 안 돼. 나가볼게 여기. 일단 3개만 쓰면 되기 때문에 가보자. 야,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아,
제가 닮았는군요.
우리는 7만이라는 목표입니다. 7만. 우리가 2단계는 7만이 나 다 했어 지금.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얘는 지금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제가 닮았는군요.
이거를 차근차근 하면서 8만 8천짜리죠. 가보자, 뽑기. 세이크릴리 뽑기 가자. 아, 공딸 간다. 아, 안돼.
야!
이렇게 시계탑도 해놓고 레벨업은 안 하고 있어요 아직. 헤이, 거기 올라오고 있는 꼬마 친구 내려가 줄래? 그래, 내려가.
본디 공화국은 달콤. 저는 아주 오랫동안 혼자 있었습니다.
20레벨 20레벨 나는 20레벨이 너무 좋아.
달빛 몇 번 넘어지더라도 사흘 밤낮.
바람을 갈아타지 않는 배는
싸움. 나는 어디에서 왔을까?
하지만 괜찮아, 하지만 괜찮아.
더 많은 쿠키가 내 노래를 앞으로 나올 노래도 요정왕국은 정말 아름다워요.
전에 전기천 영상도 올라갈 거니까 걱정 마세요.
아직 보라버섯이 어질어질. 본디 공화국은 달콤한 쿠키들이 아닌 소금기 머금은 쿠키들이 그 명맥을 유지해왔죠.
이리지의 기세 와플 대하 그건 블레 아보카도 도노 모카 이런 좀 이런 정말 지금 돈도 별로 없고 그래가지고 지금 못 쓰고 있는데 망했어.
저는 아주 오랫동안 혼자 있었.
이건 나중에 이걸 다 진짜
베리 홀리건
바람을 갈아타지 않는 배는
망했어.
이 영 가까이. 여러분, 제 방울소리가 들리시나요?
이거 망했네. 이거 지금 망했어.
언제 무슨 책을 우리의 우정을 위하여!
망했어.
우리의
이 왕국의 권력자는.
가까이 오지 마.
이거 망했네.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준비된 자가 승리하는 법이랍니다.
순돌랭이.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상태가 레벨 50까지 올려야 될 수가 없어. 어쩔 수가 없어요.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올려야 돼요. 아니, 올릴 수밖에 없다니까?
콘텐츠가 없어. 콘텐츠가 없어. 슈바는 안 뽑으니까.
변치 않고 노래할게요.
슈바 안 뽑아. 슈바를 왜 쓰냐? 봉황, 야, 봉황 그걸로 쓰면 돼. 봉황. 개도마냥, 개. 문자를 슈퍼동구 파워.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슈퍼 파워. 수백 번에 있는데. 쪼노야, 슈퍼 그런 게밖에 없는데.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이거 부상 치료밖에 없는데. 야, 어딨어, 뚜어리라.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내 앞에 있어, 진짜. 아까도 치료까지 해줘야지. 없나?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아, 그래. 똥들이 있네. 잠깐만, 저 버섯, 그 다음 페이지는 버섯이랑 같이 싸우겠건. 아, 그 다음 페이지구만. <laughs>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자, 공제빵 이거 치료에 회복해주는 거라는 거거든요. 하지만 한 방 킵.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아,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고비는 넘긴 거겠죠.
갑니다. 자, 독버섯 언제 나오나? 독버섯이랑 싸우고 싶은데. 여긴가? 20회에서 나오군. 그럼 빨리빨리 가야지. 슈퍼 파워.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가자, 가자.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이름은 세레모니까지 됐고.
예상대로군요. 완벽합니다.
누구 한 개밖에 안 나와. 하면서. 아, 아레나. 이게 문제야, 지금.
그래도 위험하니까 그냥 해놔야겠다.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오케이.
여러분, 고마워요. 내 노래 색깔은 하나로 정의할 수 없어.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조언을 따르기를.
저들은 영원히 출입금지입니다.
가자, 그래야지. 잠깐만, 토니, 죄송. 토니 때문에 피가 안 끊겨서 귀찮을 아, 제발. 다행이다.
비밀을 지켜냈어요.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비밀을 지켜냈어요.
빨리 가보자. 아까워요. 이러지 우리가 싫어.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우리가 나가는데 반김에 반전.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이런 건 처음 봤어요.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이 고기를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역시 마법사는 마타는 마타니까. 아 맞다! 21부터는 2렙씩 올라가지. 맞다.
이 귀여운 왕국에도 오이 책을 찾고 싶으면 제게 말씀하세요. 함께 기쁨의 잔을 들었다면
이 왕,
노래를 알리기 위해서라면 싫어. 저도 자랑스러운 요정왕국의 어질어질해. 크렘 공화국에 저는 아주 오랫동안 우선 한잔 마시. 누구야? 너는? 나.
날 받아줄.
모르는 사이에 중급대화가 요정왕국의 쿠키들은 조용히 세상의 평화를 위해 싸워요.
이렇게 해주시면 가자 이제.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세계 통행이 풀려버렸어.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파르페라포
고비는 넘긴 거겠죠.
파르페라포 파르페라포 파르페 파르페포. 오케이, 코리아. 5만원에 샀어요. 만원에 팔아요. 5,000원에 샀어요. 만원에. 지금 왔어요. 왔어요. 자, 또 다 갑시다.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치피 치피 차파 차파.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그러는 이상은 이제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아, 맞다. 나 닭설탕 하나 안 지우고 있었다. 닭설탕 지우고 가야지.
예상대로군요. 완벽합니다.
그탈 3,000개네. 뽑기 갑니다. 클. 뽑기 갑시다. 한 개.
쓰디쓴 실패라도 부드러운 우유 몇 방울이면 달콤해질 거야.
아, 라떼야. 응? 라떼? 괜찮긴 해. 네.
힘든 일 있니? 언제든 들어줄게.
마일리지랑 괜찮은데. 이제 전설의 기환이 9번밖에 안 남았습니다. 큐탈 3,000개만 더 모으면 되거든요. 헛, 좆, 지, 헛. 근데 지금 지구분이가 잘 돼요. 네.
버섯 먹을래?
아, 습니다.
있지, 있지! 나 궁금한 게 있는데!
해주면 딱딱딱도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그냥 딱딱 맞죠? 뒤돌아보면 여기 저리 너무 싫어. 갑시다. 자, 스토리 계속 밀어보겠습니다. 스토리 밀겠습니다. 갑시다. 싸마마. 운동을 해야 되겠어요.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좀 있으면 힘든데?
준비된 자가 승리하는 법이랍니다.
아무요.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자, 블랙홀 있었고요. 블랙홀 있었고요. 아직까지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블랙홀 있었고요. 블랙홀 레벨. 네. 써리와는
예상대로군요. 완벽합니다.
블랙벌의 level up 할지 기억을 아닙니다. 블랙벌의 level up 할 겁니다. 블랙벌, 블랙벌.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그, 아니, 써리와는 레벨 up 할 겁니다. 스타까지 가야 돼요, 스타까지 가야 돼요. 저 제우스인데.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일단.
아까 더 이상 쿠키 말 좀.
일단. 가자.
아야, 아파. 아, 맞다. 나 너희들이랑 싸.
오, 심해, 너무. 상대방이 너무 센 것 같아.
다음 노래도 좋아해주세요.
상대방이 너무 센 것 같아.
줘버려.
아, 씨. 자동으로 해야지. 자동으로 해야지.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학교 조용히 못 하고. 나중에 추가시킨다든지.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시간이 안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비밀을 지켜냈어요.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자, 22스테이지 quest clear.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그러면
부르는 건 손짓으로 충분합니다.